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서로 파트너시잖아요.
네.
그 파트너의 이름을 조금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우리 저 이명희 씨라고요. 에, 이분은 증평 노인복지관에서 만났어요. 작년 한 상반기부터 만나서 지금까지 계속 그, 어, 강의를 듣고 그랬는데, 이분은 알고 보니까 그 교회 목사님이시고 또 세계 여러 곳도 여행도 많이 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좀 어, 배울 점이 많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 복지관에서 좀 만났는데요. 왠지 이렇게 상쾌하게 느껴져요. 상쾌한 분이다, 이런 생각을 가졌거든요. 그런데 깊은 이야기로 이제 할 새가 없었는데 오늘 오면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예, 건강 관리, 모든 관리를, 건강 관리는 운동을 하면서 시간을 정해놓고 그렇게 하시고, 또한 예를 들어서 술을 마신다거나 이렇게 해도 거기에서 절제하면서 건강을 위해서, 이제는 건강을 위하면서 또한 자기 관리, 본인이 이게 관리를 하시니까 내 눈에 그렇게 상쾌 유쾌하게 보이셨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서로 파트너에게 숙제를 하면서 되게 어려웠던 점을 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어려웠던 점이 뭐 별로 없는데, 사실 그 유튜버에 대해서 어, 전문 지식이 없고 해서 좀 많이 알고 하면은 좀 우리 그 목사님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이렇게 아, 좀 표현해주고 싶은 그런데 아직 거기까지 예, 경지에 달하지 못해서 지금 그게 좀 아쉽습니다. 네.
그리고 모든 면에서 처음이라는 것은 어리버리하고 또한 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잘 전문 능수능란하게 하지 못하기에 또 배우러 왔기에 또한 열심히 배우는 시간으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서로 파트너에게 격려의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첫날 혼자 왔거든요. 그랬는데 뭐, 뭐 이렇게 청주 오룡 하면은 충청북도 뭐 사는 사람은 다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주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딘가 하고 이제 주소를 우리 복지관 그 담당한테 이제 해서 알, 알아가지고 왔는데 청주 의료원 옆에요.
그래서 어머, 이렇게 가까운데, 아니 가까운 것보다도 이렇게 찾기 쉬운데 그렇게 내가 힘들어했네, 주소가 없어서, 이런 생각을 하고 혼자서 올 때는 지루했거든요. 사실 거의 한 시간이잖아요. 그랬는데 오늘 또 이렇게 멋진 분이 운전을 하는, 하고 차를 타고 오면서 졸았어요. 그런데 굉장히 행복했어요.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그 우리 이명희 씨를 어, 여러분이 봐오면서 어, 정말 그 선교 활동을 하시는 분이라 그런지 몰라도 사람을 이해하는 그런 폭이 넓고 언제나 좀 어, 풋풋한 그런 상대를 이해해주는 그런 마음가짐이 항상 몸에 가지고 있어서 항상 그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